오빠, 며칠 전에 그 전화 몇십 통 왔던 그 차 기억나세요?
응? 응. 전화 몇십 통?
네.
무라노?
아니요, 오빠 그거 있잖아요. 캠핑 갈 때 몸만 가면 되는 차.
캠핑 갈 때 몸만 가면 되는 차?
네.
아, 루프에 텐트 달린 거?
응. 네네네네.
그거 기억나지?
그거 오빠 사람들이 너무 찾고 있던데 그 차랑 비슷하게 또 차에 텐트 달린 차 또 없을까요?
어. 야, 아무리 중고차 단지여도, 야, 봐봐. 야, 차에 텐트 달린 차가 뭐 그렇게 쉽게 나오고 막 이런 게 아니야. 진짜 가끔가다 한 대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가지고 왔어.
아, 뭐야.
차에 텐트 달린 차. 너무 많이 찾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진짜 빠르게 준비했는데 이 차 팔리면은 더 이상은 없어.
네. 음, 그러면 빨리 보여주세요.
음. 자, 국산 픽업이고 사륜구동도 가능하고 위에 텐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캠핑 지금 시즌이잖아.
네.
그냥 몸만 딱 떠나면 돼. 짐도 엄청나게 실을 수 있는 차량은 바로 짜잔! 위에 스토리지웍스로 텐트 달려있고 텐트 비용이랑 장착비까지 다 해가지고 요것도 한 사오백만 원 정도 해. 차량 쌍용의 국내를 대표하는 픽업 렉스턴 스포츠, 렉스턴 스포츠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오빠, 그때 보여주셨던 텐트보다 붙어있는 텐트가 더 큰 것 같은데 왜 그런 거예요?
응? 얘가 실제로 사이즈가 더 큰 텐트야. 이 앞전에 보여드렸던 텐트는 일, 이인용 요 정도 보는 거고, 얘가 지금 제원상으로는 삼, 사인용이라고 나오는데 얘는 어차피 우리가 지금 이거를 오픈을 못하니까 이미지 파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긴 할 거거든. 지금 이미지 나가고 있을 건데 실제로 사이즈가 앞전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더 큰 텐트를 싣고 있는 거야. 자, 지금 캠핑 시즌이죠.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고 야외 활동 많이 나가는 시즌인데 이제 집 밖에 나가실 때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나갈 필요도 없고요. 짐이 안 들어가서 더 이상 짐을 막 구겨 넣으실 필요도 없어요. 텐트는 이미 달려있고 짐은 사백 킬로그램까지 적재가 가능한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라고 하는 모델인데, 프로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팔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에요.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교환은 없고요. 판금만 한 군데가 있는데 조수석 뒤쪽 도어, 뒤쪽 문만 한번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사륜구동이 가능한 차량이요. 쌍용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디젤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일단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외관 사이즈가 좋죠. 지금 렉스턴 지포 렉스턴을 기반으로 만든 모델이기 때문에 이 렉스턴 스포츠로 차가 넘어오면서 실제로 차가 더 커졌어요. 폭도 더 좋아졌고 길이감도 더 길어졌는데 앞전 세대인 코란도 스포츠라고 하는 모델이죠. 그 모델과 비교를 해봤을 때 엔진도 신형 엔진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실내 인테리어 싹 바뀌었고요. 차가 더 커졌다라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 오늘 이 차량 기본 가격이 천만 원 중반대거든요. 사륜까지 들어가면서 옵션도 많이 올라가 있는데 가격적인 부담은 크게 없어요. 그렇다라고 해서 저 위에 텐트를 올렸다 이래서 차값을 더 받지 않아요. 지금 텐트는 거의 공짜거든요. 차량 가격도 저렴하고 신품으로 장착을 하려면 몇백만 원 줘야 되는 이 텐트는 추가적으로 돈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옵션 사항 보여드리면 양쪽으로 에이치아이디, 엘이디 주간 주행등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요. 흰색 바디이기 때문에 가장 인기가 좋은 색상으로 준비했고요. 휠도 보시면은 일반적인 휠이 아니고 등급이 그래도 꽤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네 짝 다 순정 크롬 휠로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 자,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 확실히 코란도 스포츠보다 실내가 넓어졌죠. 일 열부터 넓어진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 차가 비교적 나온 지가 그리 오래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동안 쌍용차에서 봐왔던 그 뭔가 실내가 아저씨스러운 그런 느낌이 이제 없어요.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뭐 확실히 신형으로 돌아오면서 약간 지포 렉스턴이랑 음. 비슷해, 많이 비슷해진 것 같아요. 좀 더 세련돼진 것 같아요. 오빠 말대로.
그러니까 실내 인테리어 자체가 지금 옵션 들어가는 부분이랑 그 옵션의 배치, 버튼의 배치 뭐 이런 부분이 사실 얘는 지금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픽업이잖아. 근데 기반 자체는 지포 렉스턴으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가 또 지포랑 거의 차이가 없다라는 장점이 있고, 이 열 공간성도 앞전 세대에 비해서 많이 넓어졌거든. 아, 이 열 공간도 딱 보면은 그냥 사람 다섯 명이 편하게 탈 수 있는 널찍한 공간성으로 기대를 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는 모델이고 중앙에서 송풍구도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픽업을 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적재함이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최대 적재량이 사백 킬로그램까지 적재를 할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위쪽에 텐트도 올라가 있고 적재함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그냥 뭐든 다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레저 활동을 즐긴다라고 해도 이보다 더 좋은 차가 없을 거고요. 이 위쪽으로 보시면은 또 이제 양옆으로 이제 사이드 가드 이 부분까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짐이 이탈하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옵션이 또 한 가지 올라가 있고요. 뭐 이제 짐이 이탈되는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도 닫아놓고선 측면에서 차량의 디자인을 딱 보면은 확실히 적재함 가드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 디자인적인 요소가 시각적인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이 부분도 사실 저렴하진 않아요. 고가의 옵션이지만 위쪽과 아래쪽에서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전동 시트, 차량 자세 제어 장치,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라이트 조사각, 오토 라이트, 이씨 마이패스 룸미러 순정이고요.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는 양쪽으로 열선 삼 단, 통풍도 양쪽으로 삼 단이 올라가고요. 사 륜 제어 시스템이 올라가는데 전자식이요. 이 륜, 사 륜 하이, 사 륜 로우 총 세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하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만 칠천칠백이십팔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오빠, 아까 천만 원 중반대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이 차가.
응? 어, 차값?
네.
어, 차값은 오늘 천만 원 중반대.
근데 저 위에 달려있는 텐트 빼면은 이 차값만 했을 땐 얼마예요?
음. 이게 뭐 그렇게 수학적인 계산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지. 이 렉스턴 스포츠라고 하는 모델 자체가 지금 탈만한 차가 대부분 천 중반에서 이천대에서 나온단 말이야. 근데 내가 캠핑을 가기 위해서 이 차를 사야 돼 지금. 그럼 만약에 이천만 원 주고선 차만 한 대 샀어. 그럼 위에 이 텐트, 그리고 저 뒤쪽에 이제 바 작업하는데 요거 한 사오백 들어가고 저것도 한 백만 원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추가적으로 내가 써야 되는 돈이 한 오륙백을 더 써야 되니까 토탈로 봤을 때 한 이천오백 쓰는 거잖아. 근데 얘는 지금 천 중반인데 이게 달려있기 때문에 차값은 거의 한 천만 원 정도, 이 정도 예상을 하면 될 것 같고, 오늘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정확한 가격은 천육백육십, 천육백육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저희 대표 전화번호 나가고 있을 거예요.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전액 할부 가능한 모델이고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타고 있는 차량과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